지금 현재까지의 예정으로는 내일 중으로 입항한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의당은 다시 한번 세월호 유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올리고 아홉 분의 실종자 가족들이 반드시 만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또 이러한 진실이 꼭 규명되어서 당시 약속했던 새로운 대한민국의 개혁의 길로 가자고 제안합니다. 우리 당은 유족과 실종자 가족 그리고 국민과 함께 애도의 마음을 가지고 자숙하는 자세를 지켜나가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구속 여부를 두고 검찰에서 고민한다고 하는 지극히 비상식적인 언론 보도가 회자되고 있습니다. 왜 검찰은 그들이 주장하는 대로 법과 원칙대로 처리하면 되지 정치적 고려를 하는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에게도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는 법과 헌법 정신에 따라서 검찰은 법과 원칙대로 처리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어제 그제 우리 국민의당은 국민들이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아름다운 경선을 했습니다. 어떠한 불법도 없었고 질서도 정연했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선택에 감사를 드리고 더욱 국민을 하늘처럼 모시겠다고 하는 겸손한 자세로 앞으로 경선도 임하겠습니다. 오늘 결과에 상관없이 끝까지 완주하겠다고 하는 세 분 후보에게 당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지도부 스스로가 모범을 배우고, 보, 보이고 모든 당직자들이 중립적 위치에서 끝까지 아름다운 경선이 되도록 노력할 것이며 국민들은 새로운 국민의당에 다시 한번 더 큰 지지를 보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고 우리는 마지막까지 겸손한 자세로 국민을 하늘처럼 모시면서 뚜벅뚜벅 정권 창출의 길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경선은 국민의당을 스스로 강하게 만들었고 걱정은 오히려 국민의당을 전진하게 만드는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는 정당 사상 최초로 사전선거인단 모집 없는 현장 투표, 투표가 흥행을 넘어 대박에 성공했습니다. 당초 목표했던 인원보다 두 배 이상이 와주셨습니다. 우리 당이 실시한 완전 국민 경선제는 시작하기 전부터 다소 걱정은 있었습니다. 역선택, 대리투표, 그리고 낮은 투표율에 대한 우려가 많았습니다만 기우였습니다. 호남 지역민들은 지난 총선에 이어서 이번에도 국민의당에게 새정치를 실현하라고 또 한 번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어게인 국민의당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호남 경선을 통해서 우리는 숨어있는 국민의당 지지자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문재인 대세론을 꺾어달라는 호남의 민심도 확인했습니다. 문재인 후보와 캠프 인사들은 전두환 표창, 부산 대통령 등 계속되는 막말에 대해서 감추기에만 바빴고 진심 어린 사과는 없었습니다. 호남은 문재인 후보에 대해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차갑고 냉정하게 심판할 것입니다. 이번 주는 부산, 울산, 대구, 강원도에서 국민의당을 기다리고 있는 국민들과 당원들이 있습니다. 국민의당은 호남을 기세로 전국으로 확산시키며 숨어있는 국민의당 지지자들과 아직 표심을 결정하지 못한 국민들이 투표장에 나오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 당이 실시한 사전선거인단 모집 없는 현장 투표 제도는 향후 정당 선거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세월호를 성공적으로 인양한 정부, 인양업체, 그리고 어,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조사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세월호를 인양하는 과정에서 선체를 함부로 다룬다는 비난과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세월호를 옮기는 과정에서 선미의 램프를 절단하고 좌측의 stabilizer와 앵커를 잘라냈습니다. 이것들은 세월호 침몰 원인을 규명하는 데 유력한 증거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램프 절단의 경우는 선체를 인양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앵커 절단은 유가족들과 상의도 없이 잘라냈습니다. 램프, stabilizer, 앵커 등은 선체에서 떼어낸 순간 증거물로서 가치가 없어진다는 전문가들의 지적이 있습니다. 세월호 침몰 원인을 영원히 찾을 수 없게 만드는 선체 훼손은 반드시 막아줄 것을 정부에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세월호가 목포 신항에 도착하면 선체 조사 문제로도 갈등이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세월호는 침몰 이후부터 인양 결정이 나기 전까지 수많은 대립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세월호를 둘러싼 갈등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해수부와 세월호 선체 인양 추진단은 세월호 인양에 하나부터 열까지 세월호 가족들의 뜻을 최우선 반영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